우리는 계속해서 10계명을 보고 있었습니다. 지난주까지 해서 우리가 1계명부터 4계명까지 보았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이 출애굽기가 아니라 이제 마가복음이죠. 왜 5계명, 이제 4계명까지 했으니까 5계명을 봐야 할 것 같은데 왜 마가복음의 본문일까요? 10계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에서 4계명까지 그리고 5에서 10계명까지를 딱 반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각 우리는 그 1계명부터 4계명까지를 하나님 사랑 계명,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이웃사랑의 계명으로 나눠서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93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93문에 이 계명들은 어떻게 나뉩니까? 그 답이 두 대목으로 나뉩니다. 첫째 대목은 4개의 계명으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태도를 가르치고, 둘째 대목은 6개의 계명으로 이웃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가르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본 그 10계명의 1계명에서 4계명까지를 보면 이 네 가지의 계명이 하나님 사랑의 계명임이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1계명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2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우리가 지금까지 본 1에서 4계명은 하나님 사랑을 이야기하는 계명이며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하는지를 잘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했지만 이 10계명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나오게 된, 출애굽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주신 말씀이며 계명입니다. 애굽에서 나오게 되어서 정말로 갑작스러운 자유를 얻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자기들 마음대로 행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유민이죠. 그런데 이들은 완전한 자유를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얻게 된 자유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한 채 애굽에서 살았던 모습, 종으로 살았던 습관으로 살아갔습니다. 그것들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어 한 거죠. 갑작스럽게 받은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고 이제 어떤 쪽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모르고 두려워하면 그게 다시 뒤로 돌게 돼 있잖아요. 저도 가끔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 뭔가 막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괜히 뒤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아, 이전에 했던 것들이 좋았는데 즐거웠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것입니다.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를 보면은 애굽으로 돌아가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그때가 더 좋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른 채로 광야 생활이 시작되어 버리니까 우리가 그때가 더 좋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좋지 않았고 그것은 종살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돌아가고 싶어 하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거죠. 그들의 광야 생활 그리고 앞으로의 그 가나안 땅에서의 생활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자유를 보장받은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 십계명을 통해서 알려주신 겁니다. 그러니 이 십계명은 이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의 지표이고 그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도 같은 것이 바로 십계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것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모른 채 죄에 빠져 살다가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죄의 종노릇을 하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죄의 종이 되어 살다가 죄를 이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죄를 완전히 버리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의롭다 여겨주셨지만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어서 죄를 즐거워하고 죄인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죠. 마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때가 더 좋았다, 그때가 더 먹고 살기 좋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분명히 죄에서 해방이 되었고 종노릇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 죄가 더 즐거웠다, 죄가 더 행복했다, 죄인으로 살던 때가 좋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시 뒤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려주신 이 십계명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완성되어서 모든 율법을 지키면서 살지 않아도 되는 우리에게 여전히 십계명이 그 의미가 있고 우리가 지켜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여전히 죄를 이기지 못하고 죄를 즐거워하며 죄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어느 길로 나아가야 할지 알려주는 삶의 지도로서 이 십계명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은 우리 삶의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우리 삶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첫 번째 방향이 바로 1에서 4계명이 이야기하는 하나님 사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사랑은 10계명만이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을 함정에 걸리게 하기 위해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세 가지 질문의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등장과 또 예수님께서 많은 이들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으로 인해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의 지도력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타나서 정말 제대로 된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계속 타락해왔던 그 종교 지도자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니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고 예수님을 따라가기 시작했고 그럴수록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힘을 잃는 것이었죠. 예수님의 등장은 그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너무나 큰 타격과 손상이었습니다. 이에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무너뜨리기 위해 자신들을 추종하던 그 사람들을 데려가는 그 예수님을 무너뜨리기 위해 예수님에게 그 예수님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 질문을 몇 가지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쉽게 대답할 수 없을 거라 여기는 그 질문을 한 것이죠. 첫 번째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라는 말씀으로 유명한 로마의 세금을 바치는 문제였고, 두 번째가 사두개인들이 질문한 부활 논쟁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인 그 율법 중에서 첫째가 무엇이냐라는 그 문제였죠. 당시 바리새인들은 613개의 율법을 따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중에 248개는 하라는 명령이고 또 465개는 하지 말라라는 명령이었다고 해요. 이 많은 명령 중에 어떤 것은 좀 더 무거운 명령으로 또 어떤 것은 좀 더 가벼운 명령으로 간주되기도 했습니다. 그 율법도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 그들은 나눴다는 거죠. 그러나 이 서기관의 질문, 율법 중에 첫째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은 어떤 율법이 더 중요하고 어떤 율법이 덜 중요하냐라는 것을 묻는 질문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질문의 요점은 모든 율법의 근본적인 전제가 무엇이냐, 그러니 즉 모든 율법의 모체가 되는 중요한 전제가 무엇이냐라는 거였죠. 첫째라는 것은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질문에 아주 정확하게 대답을 해 주시죠.
첫째 되는 계명으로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을 제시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이 서기관에게 대답하십니다. 율법의 가장 첫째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갈라디아서 3장 24절은 이야기합니다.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된다고 이야기하죠. 이제 과거 개역 한글에는 몽학선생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그만큼 율법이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그 그리스도께로 가야 하는데 그 길을 어떻게 가야 하는지 인도하는 아주 중요한 교사가 된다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삶의 지도의 역할을 율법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대로 십계명은 갑자기 자유를 얻게 된 백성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그 지도와 같은 역할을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율법 십계명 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려주는 교사, 지도의 역할을 하는 것인데, 이 두 가지가 모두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하나님 사랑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장 제일로 두어야 하는 것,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목표로 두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 사랑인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묻는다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사랑을 제일로, 첫째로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까요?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30절 상반절에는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러니까 온 힘을 다하여 할 수 있는 모든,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목숨과 마음과 뜻과 힘, 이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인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하나님 사랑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난 4주 동안, 5주 동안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지를 십계명 1에서 4계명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너무나 쉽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내 마음에 두고 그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들을 두고 그것이 하나님인 것처럼 살아가는 그 모습이 내 모습이었고, 하나님을 보잘것없는 것들과 같은 선상에 두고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피조물과 같은 선상에 두고 저울질하는 겁니다. 그게 내 모습이잖아요. 하나님과 다른 무언가, 이것도 하나님의 피조물일진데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피조물을 동일성상에 두고 무엇이 더 나에게 도움이 될까 저울질하면서 하나님이 조금이라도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처럼 여겨지면 그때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그것을 선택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고, 그렇게 다른 무언가를 신으로 만들고 섬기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었잖아요. 다른 그것이 나에게 더 도움이 된다면 가차없이 하나님을 버리는 사람들이 우리임을 우리는 1계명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또 나의 욕망, 나의 풍요를 위해, 즉 나를 위해, 말씀대로 우리를 위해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내가 욕망하는 그것을 내 중심에 세우고 내 불안을 해결해 줄 금송아지를 세우고 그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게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고 부적절하게 사용하고 남용하고 오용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바닥에 떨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또 하나님이 지키라고 명령하신 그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만나기 전이 더 좋았다고 생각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그 안식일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그 안식일에 세상의 것을 더욱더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세상의 것을 더 바라면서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통해 바라보는 그 안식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것을 버리고 세상의 것을 쫓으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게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하나님 사랑이 너무나 작은 것이죠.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사랑하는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살펴보면 내 모습 속에 하나님 사랑보다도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보다 다른 무언가를 사랑하는 마음이 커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도 그렇게 말하는 것이 너무나 부끄러운 삶일 때가 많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의 제일 되는 목적이 내 삶의 가장 큰 부분이 하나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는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역시도 제가 목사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제일 되는 목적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솔직하게 내 안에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있는가, 하나님 사랑이 내 안에 과연 가장 큰 부분으로 있는가, 가장 크게 있는가라고 한다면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부끄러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마음을 다하고 정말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라고 물으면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렇지 못하고 아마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게 누군가 묻는다면은 자랑스럽게 나는 정말 온 힘을 다해서 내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이 1계명부터 4계명까지의 이 말씀이 때로는 우리를 찔리게 만드는 겁니다. 어쩌면 이 10계명을 바라보는 우리가 바라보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요. 10계명을 마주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볼 때마다 내가 과연 이 10계명의 그 참 의미를 새기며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며 잘 따르고 있는가, 이 계명을 어기지 않고 있는가라고 하면은 우리 중 누구도 10계명을 나는 어기지 않습니다, 나는 다 지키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 10계명을 바라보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게 정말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그 돌과 같은 역할을 할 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를 찔리게 만드는, 우리의 양심을 찔리게 만드는 그 역할을 십계명이 하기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에게 이 십계명이 너무나 필요한 것이고, 우리가 이 십계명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이 1에서 4계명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 십계명을 바라봤을 때, 이 1에서 4계명을 바라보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 사랑을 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다면 해야겠구나라고 느끼는 게 우리의 삶의 방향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는 일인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율법과 십계명을 통해서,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재점검하고 우리의 방향을 재조정할 수 있는 것이죠. 어느새 살펴보니 나의 삶의 방향이 흐트러져 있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고 오히려 세상으로 가고 있고 뒤로 돌아가려는 그 모습을 보일 때 우리는 이 십계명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 내야 되는구나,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야 되는구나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십계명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에게 이 십계명이 너무나 중요한 계명이고 말씀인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지 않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알게 해주는 나의 삶의 지도이자 나침반 같은 것이 이 십계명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사랑은 무엇으로 완성이 됩니까? 31절은 이야기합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둘째는 이웃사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첫째, 둘째는 순서일 뿐 중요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동일한 상황을 다룬 마태복음 22장 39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둘째도 그와 같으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첫째와 둘째가 같다는 거예요. 그저 순서라는 거죠. 먼저와 나중일 뿐이지 중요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자녀가 아직 없지만 첫째와 둘째가 있으면은 그게 첫째와 둘째가 순서이지 중요도가 아니잖아요. 그건 것처럼 이 율법도 첫째와 둘째가 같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사랑이 있고 이웃 사랑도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일 보았던 요한일서 3장 14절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하나님 사랑을 통해 얻는 그 의는, 믿음은 우리가 그 사랑을 통해 이웃 사랑까지 나아갈 때 온전해지고 견고해집니다. 즉 우리는 이웃 사랑을 통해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웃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그 하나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고 완성할 수 있는 것, 더욱더 온전하고 견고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하는 사랑, 하나님 사랑이 이웃 사랑까지 나아가서 우리의 그저 말과 혀를 넘어서 행함과 진실함으로 이웃을 사랑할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고 견고해지는 겁니다. 즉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은 이웃 사랑으로 완성되는 겁니다. 우리의 그 믿음이 이웃 사랑을 실천할 때, 형제를 사랑할 때 죄를 이겨내고 사망의 자리에서 벗어나 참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려면 하나님 사랑이라는 확실한 우리 삶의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며, 그 방향으로 나아가면서 이웃사랑이라는 실천을 해낼 때 우리는 참된 믿음을 가진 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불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 사랑으로 확실하게 정해지고, 그리고 그 하나님 사랑으로 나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이웃 사랑을 실천해낼 때 우리의 믿음이 참된 믿음, 온전하고 견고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장 먼저 우리의 삶에서 우리 삶의 방향을 하나님 사랑으로 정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1계명부터 4계명을 잘 지켜야 하며 이것을 항상 새기며 내가 하나님 사랑을 잘 해내고 있는가를 점검해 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아까 말한 대로 여전히 죄가 즐겁고 죄인 되었던 때를 그리워합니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던 것처럼 그 삶의 방향을 잃었을 때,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몰랐을 때 다시금 뒤로 돌아가고 싶고 이전에 했던 것을 반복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으로 나아가고 싶을 때에 우리는 그것을 이겨내고 하나님 사랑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향을 잃은 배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며 갈 길을 못 찾고 헤매고 있을 때 그 방향을 못 정한 상태에서 이전이 즐거웠다고 하며 오히려 죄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을 때 우리는 확실히 노선을 정해야 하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 사랑해야 된다. 그 1계명부터 4계명을 새기고 그것을 다시금 묵상하고 내 삶에 적용하면서 우리 삶의 방향을 하나님 사랑으로 정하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이웃 사랑까지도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약 두세 달 후에 다시 10계명 후반부를 보게 될 겁니다. 10계명 후반부는 이웃 사랑의 계명인데 그 이웃 사랑 계명을 보면서 하나님 사랑으로 방향을 정한 사람들이 이 땅에서 무엇을 행하고 살아야 되는지를 보게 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이웃사랑 계명을 보기 전에, 그것들을 실천하기 전에 하나님 사랑이 선행되지 않는다면, 하나님 사랑이 없다면, 하나님 사랑이 없는 이웃 사랑만 행한다면 그것은 의미 없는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없는 이웃 사랑은 그저 선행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선행은, 단순한 선행은 우리를 구원해 주지 못할 뿐더러 하나님 사랑이 없는 선행은 우리에게 있어서 약간의 유익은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의 참된 믿음을 만들어주지는 못합니다. 우리의 온전하고 견고한 믿음을 만들어주지 못하는 것이죠. 그저 우리를 그 온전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하지 못하고 그저 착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로서는 무엇보다 가장 먼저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 사랑으로 정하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 무엇보다 우리가 지난 4주 동안 보았던 그 4개의 계명을 잘 지켜내면서 하나님 사랑에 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10계명을 통해서, 10계명 전반부를 통해서 정말 그 하나님 사랑을 재점검하고 나의 방향을 항상 재조정하며 무너지고 넘어지고 길을 잃을 때에도 다시금 하나님 사랑으로 나아가시는, 그래서 절대로 그 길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 사랑으로 나아가고 이웃 사랑까지도 실천해내므로 참된 믿음, 온전하고 견고한 믿음 안에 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삶의 방향을 정하고 하나님 사랑의 그 계명들을 지킬 때 우리는 이웃 사랑을 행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온전한 믿음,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삶의 목표를 하나님 사랑에 두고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우리가 지난 4주, 5주 동안 10계명을 보았고 그 1에서 4계명이 하나님 사랑 계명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제일 되는 목적이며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임을 알았으니 주님, 우리가 그 방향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넘어지고 무너지고 그 길을 잃는 순간에도 이 1에서 4계명 하나님 사랑 계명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께로 나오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사랑으로 나아갈 때 이웃 사랑까지도 실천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행함으로 온전하고 견고한 믿음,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